2월 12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나를 돌아보고 성찰하는 말씀이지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이 부족한 내 모습을 돌아보고 돌아봄으로써 채워나갈 수 있는 귀한 영적 교훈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말씀은 네 가지 부류로 세상 사람들의 마음 상태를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상 이들 중에서 한 부류에만 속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 네 가지 성향 모두를 내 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길가밭의 상태는 완고하여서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아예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도 그 정확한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좋을 대로 해석해버리는 사람도 이 길가밭의 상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심지어 신학자나 목회자들도 시대나 공간에 따라 말씀을 잘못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돌밭의 마음처럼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삶 속에 적용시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물질적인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아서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삶 속에서 실천하는 좋은 밭의 자세를 가질 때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마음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점검해 보면서 우리가 천국 시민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준비되었는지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결실하는 땅은 좋은 땅에 떨어진 씨뿐입니다. 옥토에 떨어진 씨. 좋은 땅과 그렇지 못한 땅의 차이가 뭘까요? 좋은 땅은 갈아 엎어진 땅입니다. 엎어져서 속에 돌뿌리, 그 속에 포함되어 있던 나무뿌리, 또한 잡다한 모든 것들이 드러나서 골라진 땅이 옥토입니다. 이 옥토를 제외한 다른 땅들은 그러지 못한 땅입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천국의 비밀은 하나님의 자녀들, 제자들에게만 허락되었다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대비해서 이 말씀을 조금 바꿔보면 천국의 비밀을 깨달아서 실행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제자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옥토가 되어 있는 사람들, 마음이 뒤집어져 엎어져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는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땅을 옥토로 만들기 위해서 갈아엎어야 합니다. 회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말로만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잘못을 드러내고 그 드러난 죄악의 모습들을 내가 확인하고 다른 사람들도 확인해서 객관화할 수 있도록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치부를 다른 사람들과 함께 들여다보는 것은 어쩌면 죽기보다 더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자신의 죄악된 모습과 마주할 수 있어야 회개가 일어납니다. 온전한 회개가 있은 후에라야 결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회개 후의 결실은 그냥 결실이 아닙니다. 이렇게 회개를 하고 나서 결실을 하게 되었을 때 성경에서는 두세 배만 되어도 우리는 입이 떡 벌어지는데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수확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고 했습니다. 30배, 60배, 100배 그 이상의 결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죄의 치욕과 불편함을 이겨낸 하나님의 제자들에게 우리 인간들이 기대할 수 있는 것 그 이상으로 채우시고 높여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주님의 백성들은 내가 서 있는 땅을 갈아엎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내 마음밭을 계속해서 갈아엎어서 옥토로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죄를 짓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대로 죄를 방치하지 않고 회개함으로 주님께서 준비하신 놀라운 영적 열매를 수확해 가시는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자녀들이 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말씀처럼 회개를 통해 내 삶이 옥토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목회가 정상화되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목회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하나씩 둘씩 다시 재출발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 힘을 주십시오 라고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회개를 통하여서 우리 마음밭이 갈아엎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담겨져 있던 죄악의 쓴뿌리들, 잘못된 습관들, 하나님 죄악의 모습들이 다 드러나서 모든 사람들과 함께 바라보면서 잘못된 것들을 고쳐나갈 수 있는 통회하는 그러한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교회들이 정상적인 목회 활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하나씩 둘씩 새로운 뉴 노멀 시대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준비했던 목회들을 시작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공동체 위에 큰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제는 새로운 목회에 정말로 성실히 임하고 성실히 주님과 함께 새로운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주님의 도구로 내어놓으니 우리를 주님의 귀한 사역을 위하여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헌신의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것을 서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아여 주실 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